여기 뭐야? 뭔데 여기 사람이 많아? 이게 뭐야? 아, 토마토가 이 롤이면은 천 몇백 원인데? 제가 돌면서 이 마트에서 이거 구하기 힘든 것 같았는데 이거 없었는데 파 이런 거. 이건 고수 아닌가? 한 묶음에 천오백 원 정도 해요. 한, 이거 하나 한 묶음에 고수. 이거 고수 아니에요? 고수? 이 포도가 한 이천 몇백 원? 물가 보시면은 엄청 비싼 거잖아요, 맥도날드가. 다 싸다. 이야, 레몬도 엄청 싸요. 레몬이 일 킬로그램가 지금 얼마야? 천오백 원인데요? 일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? 아, 진짜 싼데? 감자네, 감자. 감자가 요거 한, 한 망에 사천오백 원? 오천 원 정도 하네요. 요거 한 망에. 이야, 지금 되게 아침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. 이게 뭐야? 참기름인가? 아니네. 귤이다, 귤. 귤 일 킬로그램에 이것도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 같죠? 그쵸? 이야. 그러니까 일 레바가 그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백 원 정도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영 점 오 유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여기는 왜 밖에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장 봐서 먹거나 이러면은 식비는 부담이 안 되겠다. 식비는. 이거 마늘 아니야, 마늘? 마늘도 킬로에 육 레바면은 사천팔백 원? 한 오천 원 정도 하네요. 고추 일 레바 팔백 원. 상추다, 상추. 상추도 천오백 원. 저 한 묶음에 이게 천오백 원이에요. 이 하나가 천오백 원. 야. 와, 이 오렌지 크기 봐요. 손 이만한데. 이니까 저거 하나가 천, 천오백 원? 그 정도 하네요. 와.
물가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한 달 살기 할만 하겠다. Hello. 여기 한 달 살만 하겠다. 완전. 이야, 과일들이 일단 너무 싸요. 너무 엄청 싸서 부담이 없겠다. 과일은 진짜 과일 먹는 거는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인구가 그 되게 많지가 않아요. 불가리아 인구가. 근데 젊은 사람들은 진짜 찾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막 있긴 있는데 밤에 약간 그 광장 이런 데 가면은 있어요. 약간 근데 그, 그거 말고는 이런 동네에서는 낮, 아침 시간, 점심 시간, 저녁 시간은 조금 있고 젊은 사람이 없습니다. 엄청 어리거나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, 이게. 그 불가리아 그 마트에서 파는 그 소세지나 이런 것도 엄청 싸요. 막 진짜 엄청 큰 소세지가 한 삼천 원? 세 개 들어있는 거 막 삼천 원 이런 거밖에 안 해서 먹는데 부담이 없습니다. 엄청. 아니 진짜 과일 가격이 너무 싸. 진짜 이거 하나가 이천오백 원 정도예요. 이게 하나가. 와. 이 비둘기 보여요? 비둘기? 어우. 와. 세상에, 세상. 저, 지금 여기는 그 예전에 이십 세기 초에 공중목욕탕이었대요, 여기가. 이게. 근데 지금은 박물관으로 사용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저 옆에가 무슨 온천수가 나온다 그러던데 한번 봐봐야겠다. 야, 비둘기 밭이다, 밭. 야, 진짜. 어떻게 이런 건물이 목욕탕으로 하냐? 근데 입장료가 있어요. 여기가 이십 레바라고 하는데 구글에 봤을 때 평이 안 좋아요. 여기 냄새나고 볼 것도 없는데 돈 아깝다 이래서. 이게 온천수인가 보네. 이게 이게 온천수인가 봅니다. 이거 이게 온천수인가 보네. 여기서 손 씻지 말라고 하네요. 그냥 눈으로만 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와, 뜨뜻한 물 나온다. 이, 입김 나와, 입김. 하, 진짜 지려버렸다 진짜. 불가리아 이쁘네. 진짜 이쁘네. 불가리아를 오시면은 이건 진짜 지극히 제, 제 생각이거든요. 한 달 살이를 하거나 여기서 그냥 마음 편안하게 약간 렌트카를 빌려서 물가가 워낙 싸니까 한 달 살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한 삼 일 정도, 이, 삼 일이면은 한 소피아는 한 이틀이면 다 봐요. 이틀이 뭐 하루면 다 끝나거든요, 사실. 그 발칸반도 여행이라고 하잖아요. 이제, 이제 약간 불가리아, 뭐 루마니아, 뭐 몰도, 아, 몰도바도 있고 폴란드까지 올라가는, 그리고 크로아티아도 있고요. 그런 여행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해요. 크게 뭐 관광지가 그렇게 막 엄청 활성화되어 있는 느낌은 아닌데 볼만은 해요. 이쁜데 그게 다라는 점. 와, 이건 뭐야? 이거 성당이네. 가도 되나? 예배하고 있어. 이야, 여기는 그 성 니콜라스라는 교회인데 이게 천구백 년대 초에 지어졌대요. 이게.
Си дрехите, да си ги вземе и така нататък.
저 안에 들어가서 예배하는 거 구경했는데 촬영은 못 하거든요. 근데 막 초, 무슨 초 같은 거 켜고 연기 피우고 이렇게 뭐 하시는 되게 신비로워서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. 되게 마음이 좀 편해져요. 많이 편안합니다. 불가리아에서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는 오늘 저녁에 불가리아를 떠날 것 같아요. 네, 떠납니다. 그 소피아라는 지역에서 볼 건 다 봤습니다. 비가 안 오니까 좀 훨씬 낫네. 이게 비 오니까 우중충해가지고 약간 무서웠거든요, 되게. 아, 근데 너무 춥다. 아직 제 패딩은 아직 가방에 안 꺼내놨거든요. 압축팩에 이렇게 쌓여져 있는데 슬슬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.
You were my love, I gave you everything. I took my time, felt like you needed it. Guess that I never was like you. It's breaking my heart. Guess that I never was enough for you. I fall apart. You were my love, I gave you everything.
자, 루마니아 도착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. 체크인 시간이 세 시거든요. 지금 일곱 시입니다. 지금. 확실히 불가리아랑은 다른 게 좀 밝아. 날씨도 좋고. 지금 신발 좀 보세요. 신발. 신발. 제 신발 좀 보세요. 지금. 이쁜 김에 입김도 보여드릴게요. 근데 불가리아에서는 사람들이 약간 좀 표정들이 약간 좀 어두웠거든요. 근데 여기는 확실히 좀 더 밝아요. 야, 진짜 미쳤다 이거. 제가 여기를 언제 와보겠습니까? 좀 더 눈에 담아야지.